안녕하세요 여러분, jordanhoon입니다. jordanhoon이 아닌가? 목도리 훈입니다.
목도리 조마뱀.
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돌이 종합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오셨다시피 머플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제가 소개할 제품은 머플러 세 개입니다. 가격대별로 십만 원 후반대부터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중반부터 그 이상, 그 다음에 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 세 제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가격이 낮은 제품부터 가격이 높은 제품까지 어떻게 코디할 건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의나 하의나 아우터 이런 것들을 디자인이 과하지 않은, 색상이 과하지 않은, 그러니까 좀 무난무난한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코디를 해주고 있고, 포멀한 깔끔한 착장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자칫 너무 착장이 심심해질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목도리를 포인트로, 신발을 포인트로, 그런 포인트를 주는 코디를 함에 있어서 오늘 소개하는 이 세 제품 굉장히 만족스러운 구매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자신 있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가 제일 낮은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아큐리 제품입니다. 이탈리아 브랜드고 우리나라 편집샵에서 바잉한 지 굉장히 오래된 제품입니다. 정말 예전부터 국내에서 다양한 분들이 포멀한 룩에도 캐주얼한 룩에도 빈티지한 룩에도 정말 많은 레퍼런스를 보여주시면서 활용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우리나라의 다양한 편집샵에서 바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 디테일, 그런 무늬 같은 것들을 취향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늬가 다채로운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난한 색상 먼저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이비라던가 브라운, 버건디 이런 색상들이 바탕이 되는 색상을 선택을 하시고, 워낙 이게 좀 얇기 때문에 간절기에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구매하시면 한 봄까지는 뽕을 잘 뽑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풍성하게, 풍성한 느낌을 좀 내주고, 여기에 뭐 요즘 굉장히 국밥처럼 입고 있는 제품이죠. 이렇게 입어줘도 좀 스카프 느낌 나면서도 멋낸 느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큐리는 이렇게 맸을 때보다 밖에 이렇게 목이 올라와 있는 자켓 있잖아요. 끝까지 채우고 이 위에 해줬을 때, 그 한창 아큐리가 유행을 했을 때 엠육오 fishtail 파카와 이렇게 목 위로 해주는 게 조금 유행이었는데, 이렇게 해주고 어때? 뭔가 이렇게 좀 러프하게, 좀 풍성풍성하게 이렇게 밖에다 매치해줬을 때도 굉장히 예쁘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 이제 트렌치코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가 트렌치코트랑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뭔가 이런 느낌이죠. 좀 무심하게 이렇게 너무 막 이거를 막 이렇게 막 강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좀 흐늘흐늘, 어? 러프하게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이것도 이 카라 뒤로 했을 때 느낌이 또 확 달라요. 안에를 다 잠그고 깃을 좀 세워주고 위로 이렇게 이런 느낌도 멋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좀 아우터 바깥에 활용을 해줬을 때 좀 굉장히 예쁘다는 거. 그리고 사실 니트 단품에 했을 때는 무늬가 많고 좀 디자인적이기 때문에 니트 단품이랑 활용했을 때 더 잘 어울리는 게 바로 이 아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니트 단품이랑 활용해줘도 굉장히 좋다는 거. 개인적으로 좀 스웨트셔츠 이런 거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그 위에 이렇게 좀 디자인이 좀 많이 들어간 이런 머플러 같은 거 포인트로 활용해주면 굉장히 좀 스타일이 갑자기 좀 확 살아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이렇게 찍기가 어렵네요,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떻게 찍는 건지 한번 보셔야 되는데 지금 카메라가 이, 위에 있거든요. 제가 지금 다리를 거의 런지를 하고 찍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 여기 평소에 좀 블랙 코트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게 너무 all black을 입으면 뭔가 좀 블랙 인간 같아. 그래서 이렇게 좀 스카프처럼 이렇게 코디에 활용해주면 룩이 확 고급져 보여요, 여러분. 뭔가 되게 이탈리아 부자 할아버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다음에 이 아큐리 같은 경우에는 어, 소나이라는 편집샵에서 고구려 벽화를 가지고 콜라보를 해서 제품도 냈더라고요. 그 제품도 굉장히 구매하고 싶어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제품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제품은 제 영상을 예전부터 봐오시거나 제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으신 분들은 눈에 익은 그런 머플러라고 조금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조슈아 앨리스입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명품의 그런 로고, brand value 이런 거를 따지지 않고 소재로서 승부를 보는 브랜드에서 가격이 제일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캐시미어 머플러 많이들 구매를 하시잖아요. 뭐 유니클로 캐시미어 말고 피아첸자, 콜롬보 이렇게 캐시미어 전문으로 직조를 하는 그런 브랜드에서 만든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뭐 이렇게 가격대가 나갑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제품 블랙 프라이데이 때 한 삼십만 원 초반 때 구매를 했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커뮤니티 글에도 지금 이 제품 굉장히 싸니까 여러분들도 구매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 제품 직구로 구매를 해보니까요, 이메일로 요청을 하면 원산지 증명서를 보내주니까 관세는 면제고 부가세만 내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무난한 캐시미어 머플러죠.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지 지금 삼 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이 제품을 덴마크 가서도 잘 착용을 하고 다녔고 우리나라에 와서도 여러 가지 코디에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착용하면 착용할수록 올라오는 이 hairy함 그리고 이 소재감 이런 것들이 유니클로나 다른 이제 저렴한 에스피에이 브랜드의 캐시미어 머플러보다 조금 더 촉감으로서 기분이 좋게 다가왔다? 뭔가 사진이나 아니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뭔가 착용을 했을 때 딱 봐도 조금 좋은 캐시미어다 라는 점이 느껴질 정도로 저는 뭔가 이 원단이나 질감 그리고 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기본 무지 캐시미어 머플러를 구매를 한다면 또 조슈아 앨리스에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가장 무난한 코디죠. 여러분, 조슈아 앨리스 코디는 제가 워낙 인스타에 많이 올렸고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좀 생략하도록 하고, 앞으로도 제 인스타나 유튜브 쇼츠 계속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떻게 머플러 코디하는지 여러분들이 꾸준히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제가 샌프란시스코 마켓에 놀러 갔다가 구매하게 된 안드레아스 천구백사십칠입니다. 저는 일단 샌프란시스코 마켓 도산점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안드레아스 천구백사십칠 같은 경우에는 샤넬, 로로피아나, 에르메스, 그리고 키톤 이런 브랜드들의 머플러 원단 이런 것들을 납품하는 회사였다고 합니다. 직접 본인들이 브랜드를 해보자 라고 해서 만들게 된 머플러가 바로 이 안드레아스의 천구백사십칠입니다. 이제 쇼츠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샌프란시스코 마켓 점장님께서 좀 진짜 멋있게 머플러를 이렇게 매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그렇게 딱 이 제품을 했는데 아, 이게 뭐랄까 되게 그 에르메스의 고급스러움 그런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 제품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착장을 소개함에 있어서도 그리고 여러 가지 코디에 활용하기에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뭐 그런 뭐 다양한 이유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안드레아스 천구백사십칠 같은 경우에는 좀 기본적인 디자인의 머플러들도 나오지만 이렇게 에르메스 같은 다양한 무늬의 머플러도 만들다 보니까 뭔가 시즌별로 굉장히 예쁜 아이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인스타를 팔로우 해놨는데 거기에도 굉장히 예쁜 제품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그 제품을 샌프란시스코 마켓에서 내년에 바잉을 좀 해주시면 제가 아마 구매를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요, 지금 해외에서 직구를 하면 유로가 엄청 비싸잖아요. 지금 샌프란시스코 마켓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데 그 할인된 가격이 제일 쌉니다, 여러분. 이런 제품들을 바잉 해주시고 할인까지 해주시는 너무 감사하다. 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좀 머플러를 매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소개했던 첫 번째 아큐리 제품은 울 백 제품이고, 두 번째로 조슈아 앨리스는 캐시미어 제품, 캐시미어 백이고, 이 제품도 뭔가 아큐리랑 비슷하니까 울 소재인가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제품도 캐시미어 백입니다. 캐시미어 백이어서 확실히 아큐리보다 진짜 이렇게 착용했을 때 뭐라고 할까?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격대가 비싸지만 진짜 꼭 한번 가서 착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지만 댓글에서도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 가격 주고 살 바에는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여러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경험해 봤을 때 내 몸에 닿는 촉감이나 그 실제로 보는 사람들의 느낌이 뭔가 좀 고급지고 뭔가 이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사진이랑 영상이랑은 전혀 달라요. 실제로는 직접 가서 경험을 해보셔야 아, 이게 그 돈의 값어치를 한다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워낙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좀 taste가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늘 감사하면서 또 괜찮은 제품, 재밌는 제품 소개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느낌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게 좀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울 소재의 느낌에 좀 까끌까끌한 느낌? 그리고 이게 좀 더 진짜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하면 찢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찢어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보시면 이런 느낌이다. 얘 진짜 커요. 여러분들 이제 남성분들은 에르메스를 <laughs> 갈 일이 잘 없잖아요. 사실 저도 이제 와이프나 뭐 어머니 이런 분들 따라서 에르메스 스카프 사러 가보면요, 에르메스 스카프 가격 진짜 비싸요, 여러분. 크기에 따라 다른데 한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잖아요. 지금 이 제품 뭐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더 비쌉니다, 여러분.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지금 할인해서 한 오십만 원 초반 중반 정도 하니까 어, 내가 조금 투자를 해서라도 좀 내 룩에 고급스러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늘하늘한 이런 소재의 머플러 예쁘게 하는 법 제가 지금부터 좀 보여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손, 이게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에 있는 끈을 한 내 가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쪽은 훨씬 길게, 훨씬 길게. 그 다음에 얘를 이 정도 거리를 두고 한 바퀴 둘러요. 슉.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잖아요. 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여기 있는 이 뒤에 있는 이 친구를 끌고 와요. 근데 다 빼면 안 돼요. 다 빼면 이렇게 돼요. 다 빼면 안 되고 요 정도 살짝 들어주고 이 왼쪽에 들고 있는 애를 여기 있죠? 여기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풍성하게 이렇게 해주고, 아우터 있잖아요. 아우터. 이렇게 굉장히 좀 포멀한 느낌을 주는 아웃핏인데요. 코트도 한번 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브이넥으로 파인 이런 피코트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괜찮지? 개인적으로 이 스타일의 매듭법은 이렇게 목이 브이넥으로 파여서 조금 잘 보여줄 수 있는, 목도리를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이렇게 안에다가 레이어드하는 느낌으로 했을 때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떤가요, 여러분? 좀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인 제품과 이렇게 매치해줬을 때 굉장히 예쁘다. 자, 이렇게 활용을 해줄 수 있고, 또 숄카라 가디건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숄카라 가디건도 이렇게 넥이 깊잖아요. 이렇게 목이 좀 이렇게 파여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매치해줘도 굉장히 예쁘다는 거. 네, 이런 식으로 살짝 피코트 깃을 세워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쳐줘도 어떤가요, 여러분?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안드레아스 천구백사십칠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포멀한 착장들에 좀 잘 어울린다. 제가 보통 어떤 제품을 살 때 그 가격대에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찾아봐요. 가장 만족도가 있을 것 같은 제품들을 실제로 매장에 가서 경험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기 전에 구매를 해서 과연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만한가, reasonable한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서 오는 만족도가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 그렇게 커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가격대에서 구매를 했을 때 정말 뭔가 만족스러운 제품들 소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jordanhoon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했던 머플러들 있잖아요. 세 개 다 다른 <laughs> 색상들도 구매하고 싶어요. 그만큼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